음간은 을, 정, 기, 신, 계죠. 을은 양지가
을이 어디더라?
을, 술이 있죠.
네.
그러면 역행이니까.
미.
그렇죠. 정기는?
정기는 이쪽에 있으니까 술.
그렇죠. 신금은?
축.
그렇죠. 계수는?
똑같네. 계수는?
진. 그죠?
개가 여기 있으니까. 맞네요.
네.
진.
그래서 을미와 신축이 강하죠. 이 음이 강하면,
네.
실제로 내면에서 역할이 강하다는 거예요. 내면에서 역할이 강하다. 그렇죠?
네.
을목이 미월에 태어났으니까. 그죠? 신금 씨앗이 축월에 태어났으니까. 이 내면에서는 굉장히 강하죠. 역할이 강하다. 그래요. 그러면 자, 여기서 을미에 대해서 그러면 해보자, 우리가. 을이 미월에 태어났다. 그러면 이건 화초죠? 화초고 새싹이죠. 그죠?
네.
그럼 미월에 태어났다. 양지. 그러면 이것은 미월에 태어났으니까 을목이 가장 왕성한 계절이죠. 가장 왕성한 계절이다. 그래요. 계절. 왕성한 계절이다. 강하다는 것이죠. 이걸 바로 최고의 시기이다. 그래요. 최고의 시기이다. 최고의 시기이다. 이게 최고의 꽃으로 봤다는 거예요. 최고. 이 꽃이니까, 그죠? 꽃으로 봤다는 것이죠. 그래서 4월에서 미월까지. 이것은 4월에서 미월까지. 4월에서 미월까지. 근데 이 양지니까, 이 양지의 뜻은 뭐예요? 실제로 밖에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죠.
안 나왔지. 애기가 나왔어? 아직 양지인데? 뱃속에 있지. 만삭이지.
아, 태지가 나온 거지.
태지는 이제 잉태를 한 것이고
아, 잉태하고 태지는 이제 뱃속에서 만삭.
지살에서 나온 거잖아요.
아, 양지.
그렇지. 그게 아직 실제로는 그렇죠.
실체는 없는 거네요.
그게 아까 실제로는 밖으로 나오지 않았잖아요.
음,
나오지 못했죠? 실제로는 못했잖아요. 원래 나가려고 준비 중이죠.
음,
지금 나가려고 준비 중이다 하는 거예요. 준비 중이다. 나가려고 준비 중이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양간은 갑목이죠. 갑목의 개수는 뭐예요? 갑목의 개수, 이 미는 임묘돼 버렸잖아요. 양간은 갑목이 미가 임묘됐죠.
음,
그죠? 임묘돼 버렸으니까 뭐예요? 임묘됐으니까 존재감이 있어요, 없어요? 갑목이.
없어요.
이 양간이. 그래서 존재감이 없다는 거예요. 존재감이 없다. 존재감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맥을 추어요, 못 쳐요? 맥을 못 춘다. 꼼짝을 못 하잖아요. 갇혀 있어 버리니까.
네,
몇 자리 들어가 버렸으니까. 맥을 못 추는 거예요. 양간은, 그러니까 을목이 강하다는 거예요. 그래, 내면적으로. 그래서 아까 진짜에 내면적으로 강하다겠죠.
네.
그것이 이거라는 거예요. 근데 양지 실체는, 양지의 뜻은 실제로 밖으로 나오지 못했죠. 만상이니까 지금 나가려고 준비 중에 있지만은 을목은 미월에 태어난 것은 그게 두 가지 생각을 해야 돼요. 을목은 미월에 태어난 게 음간이죠. 하초와 새싹이 최고 시기를 맞이했다.
두 가지 특성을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다 그렇지. 근데 양지 뜻은 이거죠.
음,
근데 을목은 미월에 태어났으니까 을목은 굉장히 왕성한 시기죠.
다 좋다고 봐야 되는.
그렇죠. 근데 양간 갑목은 뭐예요? 미월에 임묘돼 버렸죠.
음,
양간, 그게 존재감이 없죠.
네,
양간은. 그래서 존재감이 없고 뭐요? 맥을 못 춘다. 양간은.
음, 음, 네,
그 얘기, 그 얘기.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또 그 다음에 정기가 술월에 태어났죠. 두 번째 정기가 술월에 태어났어요. 술월에. 이게 양지죠. 양지. 양지 뜻은 아까도 얘기했죠.
네,
나오지 못한 상태라고. 근데 자, 정기가, 이 정기가 술월은 가을이죠.
네.
그게 정기가 여름에 충전 중이었다가, 그러죠? 충전 중이었다가, 가을로 가면서 술월을 만났죠.
네.
그러면 신유술이겠죠. 신유술. 이렇게 가을로 가니까 사오미에 의해서 전기가 여름에는 이제 충전 중에서 가을에 들어오면서 술월에 가면서 가을 끝자락이죠.
네.
술월이. 그죠? 가을 끝자락. 가을 끝자락이죠. 그러면 복사열 보온토가 뭐예요? 복사열 보온토가 정기가 가장 왕성한 시기죠. 가장 왕성한 시기라는 거예요. 시기다. 술월에. 그래서 역할은 강하죠. 역할이 강하죠.
네.
강해도 눈으로 보지 않고 그 추리로 내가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냥 뭐만 자로. 그게 가장 강력하다. 가장 왕성한 시기이다. 근데 여기서 자, 정기가 양간을 보면 병하고 무토죠.
무토.
무토는 술월에 뭐예요? 술월에 입묘됐잖아요. 입묘 안 됐어요?
됐어요.
그러죠. 입묘됐으니까 정기는 뭐야? 양간, 이 양간 병화는 태양이죠. 태양과 이건 뭐예요? 토는 무슨 토예요?
예?
이거 토. 이것은 보온토죠. 이것은 뭐예요? 그냥 대지 있는, 그러죠.
대지에는
표면토죠. 표면토.
표면토.
표면토가 입묘됐으니까 맥을 쳐요, 못 쳐요?
음.
맥을 못 춘다. 내 할 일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 안 그래요?
네.
그죠? 그래서 이게 비경 겁재죠. 나와 있으니까.
네.
이것은 뭐예요? 그러면 겁재죠. 겁재.
네.
겁재죠. 겁재는 뭐예요? 희생타다. 그렇죠. 희생타죠. 비겁한테 희생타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신금. 신금이 축월에 태어났죠. 양지. 자, 신금은 뭐예요? 종자용 씨앗이죠.
정장의 씨앗이고 내리는 눈이죠.
네.
내리는 눈. 축월이니까 왕성한 시기죠. 왕성한 시기. 시기이다. 그게 뭐예요? 내리는 눈으로 보면 되죠. 여기서는 한방눈이요. 한방눈이 펑펑 쏟아지죠. 이게 씨앗으로는 굉장히 좋죠. 축월이라. 눈이 엄청 춥잖아요. 엄청 오죠. 근데 여기는 신금이니까 여기서는 겁재가 뭐예요? 경금이죠.
경금
경금은 축월에 입묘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그렇죠. 그러면 열매가 아직 만들어지지 않은 것이란 거야. 열매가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거야. 안 했다. 열매죠. 신금은, 경금은. 그러면 열매 자체가 존재해요, 안 해요?
아니.
그렇죠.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겁재가 그래서 희생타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계수가 진월에 태어났죠. 그러면 이 계수는 아지랭이죠. 아지랭이. 그리고 공기 중의 수분이죠. 공기 중의 수분. 그리고 생명체에 필요한 양분을 주는 것이 계수고. 그래서 자, 계수가 가장 진월에는 계수가 가장 필요한 만큼 왕성하게 갖췄다는 거예요. 계수가 진월에는 가장 필요한 만큼 왕성하게 갖췄다. 왕성하게 갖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계수가 중요한 시기죠. 중요한 시기이다. 계수가 왕성하게 활동을 한다는 거예요. 왕성하게 활동을 한다. 왕성하게 활동을 한다. 그래서 최대로 활성한다. 공기의 수분을 원활하게 계수가 해줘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자, 겁재인 임수죠. 임수가 진월에는 뭐예요? 입묘돼 버렸죠 또.
네.
그러면 양간 임수는 진월에, 양간 임수는 진월에 수분과 양분, 수분과 양분을 줄 수가 없죠. 줄 수가 없다. 그래서 맥을 못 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맥을 못 춘다. 임수는 진월에 임묘돼 버렸으니까. 그죠? 임묘돼 버렸죠, 이게. 그만큼 임묘되면 맥을 못 추는 거예요. 그래서 발버둥치라고 막 나가죠.
음.
그랬을 때 이제 사고를 터지거나 이런 경향이 많이 비춰진다 그래요. 좀 쉬었다가.